아이고, 장은 봐왔는데 이거 언제 다 손질하노? <laughs> 오늘 제가 한 방에 해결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바로 요거입니다. 이웃님들이 계속 언제 공구하느냐고 물어보셨습니다. 첫 번째 문의가 많았던 제품 공구 받아왔고요. 두 번째 제가 요리하면 계속 뭐냐고 물어보셔가지고 요것도 제가 싸게 구입할 수 있는 공구를 오늘 받아왔으니까 꼼꼼하게 요리 제가 하는 거 잘 보시고 꼭 필요하면은 구입을 하세요. 파 한 단을 이렇게 곱고 예쁘게 순식간에 다 다듬었습니다. 어, 일반 중국산하고는 비교가 되지 않을 만큼 모터가 강하고 빨라가지고 모든 재료를 이렇게 순식간에 갈아, 갈 수 있어요. 새우나 고기, 멸치 이런 것들도 마른 재료들도 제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갈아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오이 같은 경우는 보세요. 칼로 썰려면 이렇게 저도 자신 없어요. 너무 빠르고 잘 썰립니다. 또 다지기가 너무 예쁘고 곱고 잘 됩니다. 일 단은 조금 굵게 되고요. 이 단은 아주 미세하게 됩니다. 칼날이 조금 걸리면 얘를 갖다가 약간 이렇게 흔들어 주면은 다다다 갈리거든요. 순식간에 갈려가지고 <laughs> 보세요. 너무 예쁘게 잘 갈렸죠. 애기 있는 집에 이유식 하거나 또 어르신 계시면은 죽 끓일 때 너무 좋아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하는 방법. 제가 지금 당근, 양파, 고추, 피망, 마늘, 대파 모두 다 갈았습니다. 집에 짜투리 야채 있으면 이렇게 갈아가지고 큐브 모양으로 해서 냉동실에 얼려 놓습니다. 대파 또한 냉동실에 얼려서 뒤쪽에 제가 요리해서 하시는, 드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이제 마늘을 편썰어 보겠습니다.
아, 제가 급하게 한다고 조금 모양이 이렇게 들쑥날쑥한데요. 천천히 제대로 놓고 눌리면은 모양이 예쁘게 나오거든요. 어, 그래도 이렇게 한 개씩 잡고 손으로 썰면은 이렇게 못 썰거든요. 이만큼 금방 이렇게 편썰었답니다. 자, 요걸로 제가 또 맛있게 드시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청소도 이렇게 간단하게 하시면 되고요. 특히 층간소음 있으시면 손에 들고 무선으로 하기 때문에 울림도 작고 트라이탄 소재, 애기 젖병 소재로 되어 있고 또, 어, 충전도 요 유에스비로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크기가 아주 작아 가지고 싱크대 위에 선반에 탁 올려놓고 그대로 사용을 하시면 돼요. 어느 정도 작은가 하면은 어, 비교를 해드리자면 요렇게 소주병만 합니다. 소주병보다 더 작죠? 아, 편썰어 놓은 마늘에 올리브 오일을 좀 뿌려 주시고요. 또 후추, 저는 허브 솔트 뿌립니다. 이렇게 잘 섞어 가지고 에어프라이기나 오븐기 집에 있으시면 살살 펴가지고, 없으시면 후라이팬에 하셔도 됩니다. 후라이팬에 하면 조금 <laughs> 힘들겠죠. 다 구우려면은. 자, 요거를 그릴에 해놓고 제가 한번 구워 볼게요. 아이고야 꼬래 좀 탔다. <laughs> 이웃님은 십 분 하지 말고 보고 온도 조절 잘 해서 드세요. 이렇게 샐러드에 뿌려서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코코 가면 핫도그 빵 보면 속에 야채 다진 거 요렇게 막 넣어 가지고 속에 핫도그 넣고 주잖아요. 제가 그 빵을 구입하려고 했는데 파는 데가 없어 가지고 샌드위치를 사와서 식빵을 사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드시면 <laughs> 코코빵이 됩니다. 그리고 요거 채 썰었는 거, 요것도 우리 왜 식빵 샌드위치 해 먹으려 하면 야채가 너무 두껍게 썰어 가지고 많이 놓지를 못해요. 가에 다 삐져나오고 이러는데 요거는 너무 얇고 이렇게 잘 썰어져 가지고 식빵 해 먹기에 아주 딱입니다. 딱! 그리고 제가 지금 채소 썰은 거 얼렸습니다. 이렇게 큐브로 만들어 가지고 제가 또 어떻게 드시는지 맛있게 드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똑똑 부러뜨립니다. 그래가지고 다시 냉동실에 보관하시면 되고요. 또 대파 한 단 썰었는 거는 요거는 워낙에 얇게 썰어 가지고 손으로 소로록 해도 일어납니다. 그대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계란 한 개 깨고 소주 약간 넣으면은 계란 비린내가 없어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소금 넣고 물 이백 밀리리터 넣고 거품기 갈아줍니다. 자, 여기 바로 제 친구 동숙이가 <laughs> 계란탕 요렇게 하는 비법 알려주었습니다. 집에서 뚝배기 하면 가스레인지 다 넘는데 냄비 크다탄데 하세요. 안 넘게. <laughs> 넣으면 숟가락으로 이렇게 살살 저어주면 요게 아주 아주 입에 넣으면 사르르 녹는 계란탕이 되더라고요. 식당 가서 먹으니까 너무 맛있었어요. 자, 이번에도 우리의 거품, 흰자 거품 펑 휘핑 하려면 팔이 빠지라고 해야 되잖아요. 이거 아주 간단하게 잡고만 있으면 됩니다. 다음은 찬밥에 물 붓고 냉동 큐브 한 개 넣고 불 켜서 맛있는 야채죽이 완성되었습니다. 애기들 터키 이유식 하실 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요리, 맛있는 <laughs> 찐영양아 에서 파는 볶음밥 너무 맛있어요. 야채 볶음밥 소금 좀 넣고 끝입니다. 너무 쉽죠? 그냥 먹어도 되는데 단백질 한 개 올리고 음, 맛있다. 다 다운 야채 큐브 계란에 빠뜨립니다. 뭘 할까요? 바로 야채 계란말이. 제 동생이 층간소음 때문에 죽을 것 같다면서 믹서기도 못 돌리게 해가지고 이거를 쓰는데 그래도 손에 들고 무선으로 하니까 진동이 없어서 너무 좋게 잘 사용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웃님들도 잘 생각을 해 보시고 구입해서 편하게 잘 사용을 하세요. 자, 이상 푸드 슬라이스였고요. 다음은 야채 육수. 어, 그동안 알약 육수 사용하면서 아, 가루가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마침 요게 나왔어요. 그래서 볶음 요리할 때 사용을 하니까 맛이 깔끔하고 훨씬, 어, 맛있었어요. 이렇게 한 포씩 빼서 사용을 할 수 있고 되어 있고요. 무엇보다도 좋은 게, 어, 야채만 들어가 있어서 맛이 아주 깔끔하고, 그리고 모든 어, 이렇게나 많은 재료들이 모두 다 국산이라는 점입니다. 제가 영상 찍을 때 뭘 사용을 하면 계속 뭐냐고 이렇게 사고 싶다고 물어보시면 제가 써보고 안 좋은 거는 이거 별로 안 좋아요, 사지 마세요 이렇게 했는데, 요 두 가지 제품은, 어, 자꾸 물어보셔가지고 좀 괜찮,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공구를 한번 해보려고 제품을 받아가지고 계속 사용을 해봤어요. 오랫동안. 오랫동안 사용을 해보니까 제품도 좋고 또, 어, 맛도 있고 이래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아, 조금 더 싸게 구입을 할 수 있게 공구를 해드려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공구를 올려드리는 겁니다. 제가 앞으로도, 음, 공구할 게 들어오면은 써보고 제품이 괜찮으면은, 어, 좀 많이 싸게 구입을 할 수 있겠다 싶은 거는 골라가지고 공구를 올려 드릴게요. 어이씨, 그 광고제 돈 벌락하제 이러면서 또 색안경을 끼고 <laughs> 보지 말고, 어, 또 보고 또 막 이렇게 뭐지 충동 구매 하시지 마시고 집에 또 피, 이게 진짜 필요한가 이렇게 고민을 해 보시고 또 구입을 하시면 살림에 많은 보탬이 되겠습니다. 이웃님들 항상 좋아요, 구독 많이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